드디어 결혼식 날이 다가오자 이용식과 이수민의 눈에는 처녀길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눈물이 흘렀다. 이용식 씨는 딸을 위한 진심이 가득한 마음으로 딸을 위해 특별히 작곡한 노래로 진심 어린 소감을 전했다. 새로운 여행을 떠나는 딸에게 작별 인사를 하는 아버지의 감동을 담은 이용식의 목소리가 공기를 가득 채웠을 때 하객들은 감동하여 눈물을 흘렸다. 그의 가사에는 사랑, 소중한 추억, 행복과 기쁨으로 가득 찬 미래에 대한 희망이 담겨 있습니다. 결혼식이 끝난 후 이수민과 원혁은 부모님에게 공손히 인사하는 시간을 가졌으며 이는 부부로서 새로운 역할에 대한 감사함과 헌신을 다짐하는 몸짓이었습니다. 축제가 끝나갈 무렵 이수민은 안도감과 만족감을 감추지 못했다. 상큼한 느낌. 해방감. 이제 결혼한 여자예요. 그녀는 입가에 미소를 머금으며 말했다. 그리고 이수민이 아버지 이용식에게 남긴 진심 어린 영상편지가 있었다. 화면에 포착된 그 몇 분 동안 그녀는 감사와 사랑, 그리고 가족이 함께하는 미래에 대한 희망을 쏟아냈습니다. 많은 이들의 눈물을 흘리며 아버지와 딸의 깊은 유대감을 재확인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결혼식을 뒤로하고 이수민과 원혁은 괌으로 신혼여행을 떠날 채비를 마치고 공항으로 향했다. 이수민에게는 단순한 휴가가 아닌 결혼식 준비로 쌓인 스트레스를 풀고 풀 수 있는 기회였다. 비행기에 오르는 동안 이수민의 마음에는 사랑하는 남편과 함께 인생의 새로운 장을 시작하고 싶은 설렘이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일에 대한 기대 속에서도 그녀가 평생의 파트너를 찾았고 그들의 여정이 이제 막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만족감을 느꼈습니다. 추가 콘텐츠. 결혼식 피로연은 늦은 밤까지 하객들이 춤추고 웃으며 기쁨과 즐거움이 깃든 광경이었습니다. 이수민과 원혁은 가족, 친구들과의 만남을 축하하며 사랑과 행복이 가득 담긴 눈빛으로 방 건너편에서 서로를 슬쩍 바라보고 있다. 이용식 씨는 딸이 새 남편과 함께 춤을 추는 모습을 흐뭇하게 지켜보며 신혼부부를 향한 행복한 마음이 가득했다. 그의 어린 딸이 그녀를 몹시 사랑하는 남자의 품에서 행복을 찾았다는 것을 알고 그는 영원히 소중히 여길 순간이었습니다. 밤이 깊어가고 하객들이 작별 인사를 하는 가운데 이용식 부부는 딸의 결혼식의 마지막 순간을 즐기며 머물렀다. 그리고 손을 잡고 출구를 향해 걸어가는 이용식은 딸이 이제 자신만의 행복과 성취를 향한 여정을 시작하고 있다는 사실에 성취감을 느끼지 않을 수 없었다.